응. 가게를 와서 뭘 샀긴 샀는데 뭐가 좀 나을까나? 보자. 구두도 샀고 그래. 이거 살까? 이거 하는 게 좋을까? 그래, 내가 원래 신던 이걸로 하자. 응, 난 원래가 좋아. 그래, 오늘은 뭘로 하지? 응, 이거? 아니야, 아니야. 오늘은 강 가보자. 뭐 좀 꾸밀 거 없나? 내가 별로 없으니까 바로 학교 나가야지. <laughs> 학교 가는 중. 링동 링동. 으아, 학교 왔다. 아무튼 선생님이나 만나볼까? 근데 오늘 선생님이 아파서 다른 데로 가셨다 했는데 누가 오셨지? 안녕 얘들아. 오늘 선생님을 새로 맡은 아컬르라고 한다. 가끔씩 내 말이 이상해서 그렇지만 그래도 선생님이 그럴 수 있으니까 좀 이해를 해줘. 알았지? 냉. 마음속. 근데 선생님 꼭 퇴마사 같아. 뭐랄까? 나의 퇴마사? 아, 안 돼. 안 돼. 안 돼. 그래. 아무튼 잘해보자. 으차, 으차. 안녕. 이용할, 안녕. 너는 왜 그래? 어디 아파? 무슨 일 있었어? 누구야? 나한테 당장 말해. 내가 바로 가서 혼내줄게. 그게, 깡패가, 나를, 눈을 공격했었어. 응, 이제 안경도 못 써. 눈이 잘 안 보여. 이 기자식 가만두지 않을 거야. 복수해, 친구. 아플 것 같아. 내가 복수해줘야겠어.
그래, 그래. 너가 이 조수가 말하던 너가 그 애냐? 너가 그 애냐? 한번 붙어볼까나? 예, 어쩔 수 없군. 야, 난 날개가 두 개 있지롱. 응? 아무튼 붙어보자.
우리 나기는 꼬랑대기 긴가?
알겠어, 바꿔가.
저러면 문을 안 닫아.
이렇게,
그 왜 그럴까? 꼬랑대기가 아직 뒤돌고 있나?
이렇게, 이렇게 딱. 아무튼 내가 복수해주마. 뭐야 저건. 으아. 정신이 그때 기억, 이, 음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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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처에 올 거야. 내 뿌리, 힘들어. 빨리 집에 가야겠다. 근데 정치 시간이 띵동, 땡동, 띵동, 땡동. 벌써 동졌네. 뭐야 이거는 날라왔나? 아무튼 가야겠다. 짤뚝 짤뚝 짤뚝. 왔군. 우와, 이제 나도 여기가 좀 괜찮아졌죠. 무서워. 야, 야. 집에 가서 멀티게임 해야지. 카드. 뭐 그런 것밖에 없지만 나한테 더 많은 것들이 있다고. 아무튼 집에 도착, 도착, 도착. 요즘이 추우니까 어떡하지? 아무튼 나는 내가 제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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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는 그거를 할 거야. 바로바로 찬다. 아무튼 옷이나 갈아입어야지. 히히히히히. 됐다, 이제 가야. 됐다, 이제 자야지.
그때 마침 선생님은 그래, 저 아이는 바로바로 그일 거야. 그 아이. 내가 퇴마사이니까 걔를 없애야겠어.
2년 3개월 만에 만나게 되는 걸까요? 서로 만나시는 첫 마디가 뭘까요?
아. 그렇습니다. 아마 다들 아시겠지만 2015년 11월 달에 김영삼 전 대통령께서 서거를 하셨습니다. 네. 제가 기억하기에도 그 서울대 병원에 여러분들 그러면 이걸로 끝입니다.
문제가 아니라
안녕. 쌍이동이 채널의 쌍이였습니다. 아, 그리고 어제 말하지 않았지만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 그리고 2편은 짧습니다. 죄송합니다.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걸로 찾아오겠습니다. 4편, 3편, 3편을 기대해주세요. <laughs>